맨날 이럴 때 나 나오더라.
우리한테 최선이야 진짜로.
아.
근데 형 생각해봐요.
형이.
여기서 차라리 형이 뜬 게 낫다고 생각해.
아니 근데 형 여기서 박성균, 윤중형 딱 썼어봐요. 아, 평소에 비하면 나는 되게 만족스럽네요.
이 정도 게임이면 존나 잘하는 거야.
나는 이제 져도 돼. 나는 이제 져도 돼요.
아, 서포 너 된다고?
진 거 같은데요 이미?
아니 이렇게 질 거면 나한테 아파 주지. 아 씨.
아,
어?
어?
아이씨.
뭐야?
그냥 맛이 제대로 갔는데요 그냥? 아, 내가 봤을 때 근데 윤중형보다 심해 지금. 4dropship 뽀록밖에 없긴 해 지금.
dropship이라는 건 언제든지 한 방 있잖아.
한 방이 있긴 한 건데 얘가 하는 거 보면 근데.
근데
어?
또 찍어봐. 어떻게 해봐.
비어있다.
어, 앞마당 달려봐.
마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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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당.
아, 따라가지 말고.
안마당.
어, 나이스. 어, 잠깐만.
다운.
와, 진짜 이렇게 쓰레기같이 해도 이겨? dropship이 미쳤네 그냥.
어떻게 이겼지?
앞에 자꾸 디파 plague 쓸어 오게끔 유도하면서 dropship 날렸다.
나가 변대기통 새끼야.
뒤에 템 자르러 가자. 뒤에 템 쓸어.
쟤네들이 이었어.
변현제 새끼. 카트라이더도 하러 꺼져.
끄끄끄끄끄끄끄끄끄. 않았어 근데.
어?
어, 원서치 자리.
조선치 나이스! 아 제발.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어 진짜. 야 진짜 야 잠깐만 우리 야 해골의 여신이 우리한테
진짜로 나쁘지 않았어. JD 오늘 아까 토스전 경기력도 나쁘지 않았어. 이 형 좋았어.
근데 아까 경기력 좋았잖아. 변현제 이겼잖아.
어
아, 아까 하는 거 보니까
현재 내가 이미 내가 또 마팅이 보여놨잖아 지금.
근데 나 안 질 것 같더라고. 뭔가 느낌이 안 질 것 같은 느낌 나가지고.
아 제동씨 잘 뽑았어. 그래도 좋은 카드 두 번째 카드잖아.
맞아 맞아. 저거 둘 중에 한 명 뽑았어야 돼.
아 아니 현재가 좀 지금 잘 기량이 좀 안 좋아 보니까.
와, 근데 아니 오늘 윤중형 근데 개미쳤다 경기력.
아니 윤중이 형 왜 이렇게 잘해요?
괜찮아 해보자.
이거 이기면 윤중이가 다 했다.
근데 어쩐지 형이 막 이길 것 같더라. 근데 나 게임 처음 보는데.
아 해보자 진짜. 씨발 맨날 승률이 원래 0%인 선수는 없어. 오늘 1대 된 거야.
아, 형 오늘 이제 와 3승 12패 됐어요 형.
이거 이기면 드라마 쓰는 거야.
테란
아 진짜 이기자. 씨발 박성균
아,
구드론?
김윤중으로 먹자 진짜로.
구드론? 잠깐 땡 해줘 그냥.
구드론? 구드론 맞아?
어 구드론인데? 땡 해주다!
잠깐만.
아니 현재 땡 절대 안 하지.
아 이게
아 이 새끼는 땡 더블을 안 하냐.
아 이거 뭐 이거 약간 땡 노린 건가?
아니 근데
아니야 땡을 노린 건 아닌데 요즘 12한마당 뭐 잘 안 한다던데.
성게이트 한번 죽이자 그냥.
아 원터치야?
올인으로.
씨발 잠깐.
아 구드론?
아 완사치.
아니야 왜 뭐 어때서?
구디?
완사치 좀 기분 나쁘잖아.
아니 우리가 원소 치는 게 더 커 이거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요?
토스를 저거는 원래 그래.
근데 뭐 서로 상관없을 듯?
구디
근데 나는 이제 구드론인 게 조금 오버풀만 했어도
그러게요.
땡 더블 아 해줬어라.
땡은 잘 안 하고 오버풀만 해도 괜찮았거든 지금. 원래.
렉이 좀 있네.
렉이 있긴 하네.
렉이 조금 있다니까 진짜.
갑자기 좀 생겼나 본데 렉이.
아, 렉이.
그러니까 이게 배틀넷 렉인가?
아, 좀 끊기는데.
마당에 hatchery 빨리 바로 지어줘야 돼. 아, 다행이다.
그렇지.
아우, 이거 팔링까지 해도 될 것 같은데?
어우, 씨. 괜춘?
팔링까지 해도.
이거 나는 당불 아 드론이네. 그러면 원링은 붙여놔야 되지 않나?
아,
드론이면 이제 원래 가야지 이제.
근데 원링 붙여놓는 거 자체가 별로 안 좋아갖고.
팔링 하지.
이거 pylon 지을 거 아니야 얘. 아, 씨.
아 저게 좀 애매한데. 아, 두 마리 생각 쓰면 안 됐나?
아, 안 됐나?
그래서 팔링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뒤에 거 빼고.
다 쌩 까는 건,
아
너무 움직임이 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다 쌩 까는 거는 안 되는데.
다 들어간다고? 하나 빼지?
하나 빼고 그렇지.
아니 하나 빼자, 하나 빼자, 하나 컨트롤해서 하나 빼자.
하나 빼고
어? 하나 잡나? 안 받아? 1대1? 아.
하나만 잡아봐 일단.
근데 6시 pylon
그렇지!
Probe 하나.
완성시킨 거 맞아?
제발!
아니, 근데 6시 pylon 완성된 거 누가 좋아?
저거가 난 저거가 좋단 마인드.
이거 괜찮은데? 아니 난 저거 좋은 거 같은데. 왜냐면 토스가 안 받아 못 먹고 있잖아.
저거 의미, 저거
제발.
그러니까 아직 그렇지!
그러니까 저게 의미가 별로 없어. Probe 하나.
아, 진짜.
아!
아, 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 잡지 좀.
이 새끼 아니가 제발.
아, 봐야지, 잡아줘, 잡지.
아니야 괜찮아. 이것만 봐봐. 본진 잡아.
아니 근데 현재도 뭔가 손이 안 움직이나 보네. 자꾸 못 때리는데 저글링을?
그러니까 지금 뭔가 안 돼.
아까 느낌이.
지금 안 돼. 현재도 안 돼.
긴장했어. 내가 볼때 긴장했다니까.
근데 그리고 인구 막혔네 다. 그리고 pylon hatchery 지었고.
그러니까 현재가 손이 많이 떨리나 봐. 원래 얘 이런 애 아닌데.
긴장했어 지금.
그러니까 이게 아
슈에라서 제발 리리리리.
아!
링.
아, probe 하나만 잡자 제발.
아, 근데 이게 probe 좀 잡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 손해보는 구조 돼가지고.
괜찮아. 그러니까 일단
하나만
아 근데 아까
한 마리 잡았어.
잡자고.
그걸 다 봤어야 됐는데 다 때려놓은 거.
다
형 이거 신경 써야
아
때려놨는데 진짜 진짜
돼. 이게
원래.
한 대였을 것 같은데.
멀티시야, 멀티시야, 멀티.
어 괜찮아 괜찮아. 멀티 잘했어.
한 대였네. 말 그대로 P5였네 저거 때리던.
아 지금 너무 바빠 지금.
이거 근데 이거 바로 될 때까지 버텨야 되잖아.
우리 선발 아니에요? 선발 링이긴 하네.
선발이야. 그러니까 바로 될 때까지 돌려야 되잖아.
제발 찍었어.
선발 그러니까 렉
어?
렉
있나?
왜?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렉 있나? 우리 다 나갈까 그냥?
다 나갈까요?
다 나가서 개인화면 볼까?
렉이 없는 게 우리한테 유리해.
어.
저글링이. 아 고양이 온다.
다 나갈까?
비타 올라왔나 보다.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렉이 아니라 형 고양이 올라왔나 봐. 고양이.
아 그래 아 그래? 아니 렉 있나 해가지고.
고양이 이거 잘하고 있는데 그걸 왜 퍼즐 왜
오래 고래.
어고 어고.
걸어.
어 렉 있는 줄 알았네.
계속 계속 넣어라.
렉은 있는데
렉 있긴 해. 근데 지금 심해.
긴 한데 이게
그러네.
맞지?
다 제가 별로 그게 신경 안 쓰고 하나 보네. 야,
아 야 글로 가면 안 되는데.
일로 가면 안 되지.
뒤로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어이,
야
왜 그래?
쉣어, 쉣어, 쉣어.
집중이 안 된다니까 이 렉 때문에.
쉣어, 쉣어.
근데 이게 계속 저글링을 돌려야 zealot이 못 나와 진짜.
나가.
이거 저글링 진짜 끝까지 돌려야 돼.
아 지금
평생.
아, 네, probe 한 마리 더 못 잡나?
우리 이러고 그냥 4회 땐인가 보네.
억지로?
아 우리 저글링 찍었다.
네, 링을 찍었는데?
잠깐만.
링 올인이야!
많이 찍었다. 돌려봐 그러면.
어?
6시로 돌려가봐. 돌아가봐.
아, 근데 이게
본진 쪽인데?
링 쇼부인데?
probe가 있어가지고.
probe가 있는데 저희들.
아, 안 좋은데 이러면.
아 이거를 몰아내고.
형 이거 조금만 이거 다 보여주면 안 돼.
아
잡고 가자.
나이스!
잘 잡았다.
아, 근데 캐논 지었는데? 아씨.
아, 지었는데 망했는데 이거?
아, 이러면 안 좋은데 이거.
아, 드론 이제 드론 이제 째는 거야?
와, 잠깐만, 드론인데 갑자기?
갑자기 드론 나온다고? 아니 이거 망했다.
아니 쇼부가 아니라 그냥 zealot에 맞추면 뜨는 건가?
아, 진짜 개망했는데 이거?
아, 이러면 일단 안 좋아요. 불리해요.
아.
probe라도 하나 잡아 형.
probe를 저 3링으로 좀 잡아야 돼.
아, 이거 zealot이 나와줘야겠는데?
이러면
아, 근데 stargate 벌써 올라가서
사이버 깨고 그냥 해. 사이버라도 깨.
사이버라도 해.
아둔이라도 안 올라가게 깨봐.
아니면 캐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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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니면 저거는 캐논.
근데 사이버 깨면은 또 토스도 은근히 가겠는데?
사이버 깨고 운영해 그러면.
아둔 못 지은 상태에서?
이거 와둔 못 치잖아.
어? 아둔
야 됐어. 아둔
사이버.
못 치지 않았어?
아둔 못 지어. 아둔 못 지어.
아둔 못 지었어.
그 사이버 다시 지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둔 못 지어.
잠깐만.
우리는 살았고 그렇지. 사이버 다시 지어야 돼. 제발 하나만.
Probe 아 저걸 또 살리네.
아, 씨.
아, 씨.
아, 근데 게임 빡세 보이네 그래도.
사이버.
4회.
형 링링링링링링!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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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근데 zealot이 많네 이거.
아,
아, zealot이 왜 이렇게 많냐?
그래서 많아. 아 근데 이게 뭔가 3링 들어간 게 좀 손해였나?
지금 나와도
아, 코어도
그건
아니 근데
올라.
아니고,
손해는, 손해라고 하기 좀 애매한데.
아, 뭔가 렉 때문에 안 된 것 같아, 나는.
다 나가야 되나 이거?
근데 two cannon 깔아주네. 근데
지금은 안 됐고. 아, 개불리야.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불리해 보이지?
나도 개불리해 보여요.
근데 아둔이 느리긴 하니까.
근데 그걸 보고 있긴 해요. 아둔이 없다. 그래서 뭐
아, 근데 생각보다 probe를 못 잡은 게 이게 너무 크다.
probe를 아무리 못해도 3개, 4개 잡았어야 됐는데 하나 잡았잖아.
아, zealot 이거 압박 오는 것도 너무 빡센데.
지금 저거를 근데 저기 지금 캐논 3개 받고 있긴 하거든? 그러면 가다가 뺄 확률도 있는데.
근데 3개를 박네 캐논을?
뺀다 뺀다.
그래, 저글링 안 찍었어야 돼.
오 뺀다 뺀다.
제발.
오 드론 나왔는데 지금?
강심장으로 해야 돼, 지금. 그렇지.
드론 다 드론 나왔는데?
좋다.
그렇지. 그래도 잘 쬐어, 나름.
아 근데 돌아간다 이 새끼.
근데 이게 팔zealot이 또 오긴 하거든, 근데 이게.
와. 아니 01업 zealot으로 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공일업인데, 이거.
아, 근데 이게 까다롭겠다 좀. 이거 놓치면은.
아 저글링 찍으면 안 돼. 히드라
한 마리
히드라 찍어야 되는데.
찍어야 돼.
있어야 되는데. 성큰, 6시에 성큰.
01업이야 좀 있으면.
성큰 하나 해야겠다.
아 ling 나왔네.
아, 근데 링으로 안 돼. 어, 뺐다.
우리 ling 나오는 거 봐서 뺀 건가?
근데 이거 히드라여야 돼.
근데 발업이 너무 느려서 그런가?
링을 이제, 아니 아직 아둔이 이제 올라갔는데?
어? 마둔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 왜 이렇게 괜찮아 보이지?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overlord 안 잡혔어야 되는데.
근데 아둔이 느려서 그나마 좀 시간 여유가 있는 것 같긴 한데 zealot이
아 overlord.
해바이?
너무 많아서.
마당 over도 이거 히드라 좀 히드라 너무 나와야 돼.
저 zealot을 어떻게든 한번 담가야 되는데 없애야 되는데.
근데 아둔이 진짜 느리긴 해요 저거.
오케이.
아둔이 생각보다 개 느려.
아 근데 이거는 운영식으로 해야 돼.
발업도 오래 걸리잖아.
막 히드라 쇼부 이런 거 안 돼. 상캐논 박혀있다.
이제 테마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발업도 이제 찍었고.
발업 진짜 오래 걸리잖아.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느낌이.
보자.
아둔이 느려서.
한번 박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질러 죽이려고? 줄이려고?
근데 지금 와주면 thank you 같은데 지금은? 아 근데 은근히 공업도 느리다.
그러게요. 공업이 아직 안 돼 있는데?
그러게 공업도 느리네. 생각보다 안 빠르네.
어,
우리 공업 들어가고 한참 있다가 공업 됐어.
이제 됐어.
우리 spire 지었다. 유켓이 아니라.
이거 히드라로 한번 담그면서 약간 뮤탈 뭐 이런 각인가?
아니야. 커서 잡으면 좋은데 아 까비.
하나만. 까비. 아 zealot이 바로 안 돼 있으니까 포스가 없다.
아 근데 바로 이제 되지 않나 근데 이제는?
이제 될 것 같은데.
이제 좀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저 공일업도 돼 있어갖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잠깐 먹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먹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옆 오른쪽
근데
오른쪽 거 먼저. 아.
왼쪽
근데 바로 대기 전에 먹어봐 그러면.
잠깐만. 보락 되기 전에 잠깐만.
예.
잠깐만.
바로 아직 안 될 걸? 내 생각에 이거 아직 안 될
잠깐만.
어?
걸? 이거 안 될, 이거 안 될 걸?
존나 느려. 그러니까 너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발업이 되게 오래 걸려 이게 생각보다.
무버때 그렇지.
아 근데 안 돼야 되는데 발업이. 아 발업이 안 돼야 되는데 이거 계속.
이거 내가 볼 때 아 됐다.
아 됐다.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했는데.
아 6시로 오잖아 이러면.
근데 저거는 7시로 빼는 거 아니에요?
아니 뺄 것 같아요.
이거 앞마당을 신경 써야 되는데?
7시로 뺄 것 같아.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이제 안 받아. 아 눈 뗄 때 아니야.
아, 앞마당을 신경 써야 돼. 아니 앞마당을 신경 써야 돼.
잡았어, 잡았어.
제발.
아니 히드라 빠지면서
6시 히드라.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갔어, 갔어.
아니 앞마당으로 그냥 빠져줘. 그 심시티 쪽에서.
다크 잡아라, 다크 잡아라, 다크 죽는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다크 죽었다.
아, 잠깐만! 다크
어?
아니 게이트 봤어, 게이트 봤어 방금.
잡았다. 야 7시도 먹었다.
게이트 다 먹었어 방금.
야 잠깐만.
7시 zealot 다 먹을 수 있어, 다 먹을 수
아니
야 존나 유리한데?
있어 이거.
이러면 존나 유리한데?
나 게임 이긴 거 같은데 그냥?
아 이게 이로 뮤탈 찍어봐.
터졌어.
뮤탈 찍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뮤탈 찍으면 끝나.
이제 미쳤다니까 오늘 경기력이?
아 뮤탈 찍으면 되네.
뮤탈 찍으면 끝나.
아 뮤탈 찍으면 끝난다. 뮤탈이 모르잖아.
아니 커세어가 spire를 아직 못 봤어.
그래. 뮤탈을 몰라.
내 생각에
6시 잘 지었어.
spire를 못 봤어.
히드라로 저거 좀 하면 안 돼?
지금 이제
spire 못 봤어. 아직 못
안 돼?
보겠다.
봤어.
이제 보겠다.
아니 근데 못 보게 할 수 있어. 못 보게 할 수 있어.
보여주지 말아봐.
이거 못 보게 할 수 있어.
보여주지 말아봐.
6시, 6시 제발, 제발.
이거 보려면 죽고 봐야 돼.
제발.
죽고 봐야 돼. 그치 못 봐 이거.
못 봤다. 못 봤다. 못 봤지?
못 봤어.
못 봤어요. 못 봤어.
못 봤어.
못 보긴 했어.
봤지? 응, 커서
잠깐
못 봤어.
잡아.
가는 것만 봤고.
커서 잡아. 커서 잡아.
잠깐만, 뮤탈 가면 끝난다.
아 뮤탈을 뭐 아예 배제했는데?
아니 근데 토스 입장에서 지금 뮤탈 생각하기 싫을 것 같은데?
spire가 없어서?
오, 뮤탈 찍었어. 야! 씨.
나이스 가자!
아니 못해.
가자!
뮤탈 생각을 못해.
가자! 무빙 샷!
잡고 가. 잡고 가. 잡고 가.
잡자. 그냥 잡고 가, 잡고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잡고 가, 잡고 가, 잡고 가.
그냥 가.
아니, 잡는 게 좋아.
아 잡고 가. 잡고 가.
잡는 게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앞마당 가면
아니 이미 유리해. 뮤탈이
제발
개턴다.
막혀도.
JD. 제발 JD 해줘.
뮤탈이 막혀도 유리해 이제도.
앞마당 가자. 털자, probe 털자.
조심해야 돼.
제발 JD 이겨줘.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스톱만 잘 피해줘 형.
조심해야 돼.
probe 위로 올라가 그냥.
그러니까 프로비에 올라가야지.
probe 위에 올라가 있어 그냥.
본진 가도 돼, 본진 가도 돼.
본진 가도 어차피 지금 지었잖아.
아,
알잖아.
형 근데 스톱 한 번 더 있다.
본진 가자, 형. 본진 가자. 본진 가자.
못 찍어다 못 찍어 끝난다.
올라가!
못 찍어.
올라가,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본진 가자.
올라가 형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본진 가자. 캐논 깨자.
올라가라고 이 양반아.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그렇지!
올라갈게. 형 이거 무브 생각해. 무브 생각. 무빙 그치 무빙.
아니, 템이 없어. 템이 안 왔잖아.
아니 없어 없어
저거
템이 안
끝났어.
못
많아.
왔어. 이 자체가 이득이야.
끝까지. 털레 치지 마 이것들아.
이긴다고.
이겨, 이겨.
야 끝나고 씨발 유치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 이거
김민중 존나 잘 뽑았다, 제이제.
줄 수도 있어.
아니 저그가 인구수 30 앞선다니까?
잘 뽑았다니까.
끝까지
야
나 안 뽑길
보라고.
저그가 인구수 30 앞선다고 저그가.
잘했다.
뮤탈, 뮤탈 조심. 뮤탈만 신경 써줘. 뮤탈만.
구라치지 마. 안 믿을 거야 김현주.
뮤탈만, 뮤탈.
뮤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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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나이스. 잘 피했다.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템 잡고.
제발.
잡았어.
야야야.
오케이.
코스 잡아.
Corsair까지.
어세요, 그렇지.
Nice. Probe 잡으러 가자.
그렇지.
Probe.
이제 아예
아 들어왔다 들어.
프로브 잡아, 프로브 잡아.
probe 잡아.
자, 토. 그렇지.
또 빼.
아니 끝났잖아. 끝났잖아 이거는 어떻게
토. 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JD 제발 떴다, JD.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그렇지. 뭐야, 본진 뭐야?
어? 아, 5kill밖에
도망가.
야, 뭐야, 우리 본진 5킬이야.
안 당했어. 근데 5kill밖에 안 당했어.
5킬이야.
5kill밖에.
와, 반응했네,
반응.
5킬 당했는데?
이거를?
아니 그거는
와, 이거 반응 개빨랐다 근데 진짜.
뭐야, 아니, 야, 뮤컨하면서 반응했다고?
그러니까 잘했다, 이거 잘했다.
이거만.
괜찮아, 이거는 괜찮아. 봐봐.
무서웠 됐다.
5속업 됐다. 5속업 됐다. 아 인구수 20, 26 앞서 괜찮아.
JD 본진 또 가, 한 번 더.
6시 6시 입구 막아. 6시 입구 막아.
괜찮아, 아니야.
아, 뮤타콘 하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뮤컨? 아니, 뮤탈 이제 그만하지?
잠깐만.
아 6시 6시
아니, 뮤탈 그만하지, 이제?
6시 6시 봐야 돼.
6시 히드라 와줘야 돼, 히드라 와줘야 돼, 히드라 와줘야 돼.
아 잠깐만. 아 뭔가 좀 정신없는데?
그러니까, 아, 이제,
아, 뮤탈 또 나왔어.
또 나왔다.
뮤탈 나왔어.
뮤탈 막아.
더 찍었다, 그렇지.
아, mutal을 더 찍었네.
잘했다.
그래 11m 유지하자. 아니 근데 본진에 계속 뭔가 드랍을 한다 셔틀을.
근데
아, 또 온다, 씨.
아니야, 본진에 히드라 오버 다 있어.
나는 이거 자체가 좋은 것 같아.
시야 있어.
그러니까 이제
아, 이거.
아 인구수 30 앞서긴 해 아직도.
아, 이거 어떻게 져?
정신 차리고 7시 하면 돼. 받지 말고.
아니, 셔틀만 이제 저거 잘 보면은
스커지! 스커지 있어, 스커지.
스크루지 스크루지. 아 이제동.
Scourge 딱 있어. 진짜 근데 또 있어, 또 있어.
반응, 형 반응, 반응, 반응.
반응!
제발 때리자!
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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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이제동 개새. 아 이제동 죄송해요.
끝났다. 아, 제동이 형.
이길 때 욕해도 돼!
이제동.
우리 형.
아, 씨발.
다 왔어, 다 왔어.
JD 우리 형.
그러니까 이제 박지 말고 7시 먹고 힐을 하자.
이제동. 이제동.
박지 마. 아, 박지 마.
JD 우리 형 제발.
아니 변현제 이 새끼 오늘 영승 3패? 맛 좀 봐라 이 새끼.
아니, 아니, 끝나. 아직 설레발 치지 마. 아직 몰라.
아 이거 진짜 유리해 성균아.
현재 근데 현재가 어제도 다 졌어. 현재가 0승 2패였어.
맞아요?
변현제 영승 3패고 변현제 지금 존나 아까 처음에 나 존나 무시했잖아.
아니, mutal만 무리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아래로 내려보면 씨발 자기 팀이 불리하다고 병신 새끼.
<laughs>
<laughs>
아가리는 청산 물수야 병신.
아,
지가 마치 뭐 이영호라도 된 마냥 어?
이거는 맞는 말이긴 했잖아, 근데.
뭐 다 맨날 존나 못하면서 승리 막상 안 좋아 이 새끼.
<laughs> 그러면서 형 맨날 그 현재 왜 뽑아? 당신 맨날 현재 뽑잖아.
그러니까 씨발 이 새끼 맨날 잘하는 척 하니까 씨발 속아서 가스라이팅 당해서 모른다니까.
오케이, 템 세 마리.
아, 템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가츠동!
아니, 템 두 마리 남았는데 중요한 거는 토스 방위업 못 찍었어.
Mutal, 그 피 채워놓자.
아 끝났 이건 끝났어. 아 이거는 씨발 이제
그러네.
우리
아, 됐다.
끝났어 이거는.
공이업인데 방위업 못 찍었어.
아, 공연포 벌써 됐어?
이거 약간이라도 이겨도 이겨.
와,
저 와서 템 자르자. 어디 이거 셋이 먹으려고.
또 스타나?
셋이 용남 파면 안 돼, 이거.
와. 아니 이제동 존나 잘하네.
셋이 가던가.
토스는 귀신이네.
셋이 먹는
씨발 내가 이상한 도와줘.
아니, 아, 제동이 형.
거 말이 안 돼.
아, 이런 사람이 무슨 김윤중이랑 밸런스 해가지고 몇 개를 뽑아먹은 거야,
아 내가 씨발 내가
와, 근데 진짜
진짜로.
원톱이 35만 개 하면
여태까지 개꿀 빨았네, 그냥.
개꿀빠라는 진짜 개부럽네, 진짜,
아 이제동 맨날
아, 근데
나도.
자기 손 안 풀려서 연습 안 했다 그래가지고
셋이 가자, 셋이 가자.
셋이 템 자르고 가 그냥.
셋이 가자!
선 넘었다 이거. 그렇지.
내가 이렇게 똑같이 졌거든.
그렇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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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와, 와, 멋있었어.
와 미사일 쏘면서 그냥 봤어?
제디.
와 방금 뭐야 미사일 씨발.
와, 뭐야 방금 뭐야.
뒤에 템 자르러 가자, 뒤에 템 자르러!
새끼야.
제디 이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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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변현제 새끼. 아트라이더도 하러 꺼져.
<laughs>
그래, 카트라이더 맞아야, 판자.
프로리그 못 먹었으니까 감사해.
와, 템.
나이스!
아, 이거 사이버 깬 게 진짜 좋았다.
그러게 은근 그거 좋네. 사이버 깨는 게.
그러게.
아둔이 느리니까 뭔가.
아, 오늘 오랜만에 귀한 1승에다가 승리. 오늘 컸잖아. 23,000개 아니야?
맞아요.
오늘
아, 윤중이
2만,
컸지.
형 오늘 1승도 개 컸어요.
아, 오늘 마무리한 거
2만.
윤중이 형 컸어요.
좋았다. 왜냐면 유영진이 이것도 기세 타가지고 마지막에 또 빡셀 수도 있었어.
형이 진짜 이기게 컸어.
진짜 잘 끊었어.
맞아, 맞아. 맞아. 나 왔으면 졌어.
진짜 잘했어, 형.
진짜 빡셌어.
형 진짜 잘하고 슈에 형 안 뽑은 거 너무 잘했어.
기세 타면. 아, 좋았다, 좋았다.
그러게요.
이제동 뽑은 게 좋았다.
두 개 잘했다, 형, 두 개.
아니, 근데 이거 윤중이었어도 이길만 했는데?
진짜로.
이길만 했어, 형. 이 새끼 상태가 제정신이 아니다.
어, 맞아, 맞아. 이길만 했어.
저 팀 속보, 저 팀 2분째 아무 말도 없는 중? 그래! 자기 팀 질 줄 몰랐겠지. 박성균이랑 김윤중이 여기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예 점균이 뭉쳤는데 점균으로 이긴다고?
그래. 씨발, 그 박성균 씨발 테란 김윤중인데.
그러니까 내가 태중이야 사실 요즘에.
그래, 네가 근데 존나 잘했어 오늘.
아,
너랑 나랑 잘했어.
태중에 찐중이 뭉쳤는데 지금 이겼다니까?
그, 둘이 진짜
잘했어, 잘했어. 오늘 좀 잘했어.
그러게.
캐리했다.
아,
그리고 제동이 형은 저중 들어올 뻔했는데 이 형은 안 되겠다.
진짜 캐리했다.
야, 근데 저쪽에서 변현제 뽑았을 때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 저 뽑았을 때 소리 질렀을 것 같은데.
소리 질렀지, 무조건.
그러니까 저기는 현제 아니면 영진이 제일 베스트였지.
아,
와, 지렸다.
12시를 먹고 싶다고?
아니, 이제동 씨발 이거 전성기 이제동 포스 나왔네.
어,
근데 제동이 형 너무 잘한다. 근데 이 형 게임 안 했다더니 졸라 잘하는구만.
그 질럿을 몰아가는 그게 너무 좋았다. 와.
그러니까 그 몰면서 딱 조금 반 나눈 거.
그러니까.
그리고 앞마당에 적절한 히드라로 딱 다크 커세어 막.
와,
히드라 그게 올인, 그러니까 올인처럼 느껴졌을 거야, 토스 입장에서는.
그리고 뮤
음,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spire 딱 지어가지고 뮤탈 해가지고. 그게 좋았죠.
맞아.
그래서 spire 위치에 엣지까지.
맞아. 근데 아니 보통 저럴 때 spire를 안 짓고 육켓을 짓는데 spire를 잘 지었네 빠르게.
잘했다. 진짜 잘했다. 이번 판. 완벽했다.
그리고 뮤컨 하면서 본진 다크 드랍 반응까지 어떻게 한 거야?
근데 뮤탈 컨하면서 본진 다크 드랍 막은 거는 좀.
나도 못 봤어.
나도 못 봤어 근데 그거.
그니까.
<laughs> 나도 못 봤어. 어, 템 없는데, 이제? 형, 가자.
노템인데요? 뭐야 노템?
와, 다크도 죽었네 저거.
아 잠깐만, 이거 설마 선입 들어온 거 아니구나.
가자.
그냥 앞마당으로 가자 그냥 이거.
아니 선입이 들어왔는데 뭐야?
아, 들어왔다고?
어?
<laughs> 맞아?
선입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씨발.
근데 이거 개웃긴 게 뭐냐면 오늘 처음 팀 뽑을 때 현재가 영진이 뽑으니까 영진이가 현지 욕 졸라 했잖아.
NS 태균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태균이 고맙다.
아니 아까 2세트 1경기 어케 이겼누 그것 졌으면
어,
근데 영진이가 보냈네.
개말렸는데.
많이 불리했나?
받아야지. 나 게임 중에.
이거는 끝났지.
아, 영진이가 보냈네.
좋다리. 기분 좋다리.
나도 받아야지.
와, 버스 탔다, 씨.
아.
버스가 더 좋은 것 같아. 제일 좋은 것 같아.
버스가 제일 좋죠.
버스 타기가 너무 좋다, 이거. 와. 야, 이겨서 이기는 거 더 좋은데?
아, 이 와중에 3시까지 박아놨어.
와, 이건 뭐, 와!
와, nice!
아, JD.
와.
Nice!
Nice!
와, JD!
Nice, JD.
미쳤다!
역시 JD.
Nice 제이디!
와, 이걸 이기다니.
우리들의 슈퍼스타 JD. 역시 JD.
제이디! Nice!
역시 최고의 저그. 역시 이
야.
아, 봐봐.
시대 최고의 저그.
나오면 이긴다고 했잖아.
야.
제동형 나오면.
와, JD. JD 진짜, 근데 JD 진짜 잘 뽑았어.
됐다. 이 정도까지만 칭찬해줘야겠다.
아니, 제동형 나오면 이길 것 같더라고.
와.
나 오늘 내가 진짜 큰일 했다.
JD.
이제동도 뽑고.
아, 형 잘했어요.
제동신 나이스.
와.
난 제동신 믿잖아.
잘 데려왔다, 윤중이 오늘.
아, 홀수 너무 좋았다.
그것도 맞아. 윤중이 형이 잘했고.
응, 홀수 쳐.
와, 이겼네. 아, 이걸 이기네, 오늘 우리가.
와, 이걸 이겨내네.
와, 이걸 이겨.
와.
와, 이걸 이겨?
어.